할렐루야. 오늘로써 하나님나라를 품은 사람, 이 책의 모든 강해를 마치게 되겠습니다. 페이지 474페이지 마태복음 25장 14절로 30절의 말씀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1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받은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그리스도인의 인생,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달란트를 받은 인생입니다. 믿음의 분량이 어떠하든지, 그가 인생에서 받은 은사가 어떠하든지, 모든 인생은 받은 것이 있기 때문에 인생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받지 않은 것이 아무것도, 받는 것이 만약에 아무것도 없다면 태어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존재하는 것 자체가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허락된 시간들, 어떠한 시간이든지 그것은 달란트를 받은 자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살고 계십니까?
자기가 받은 은혜, 자기가 받은 믿음, 그것을 진실로 이렇게 그런 주님 앞에 그런 장사하여 그걸 남겼다고 그랬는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땅속에 숨겼고, 저와 여러분이 받은 그 달란트, 믿음, 은사, 은혜, 그런 인생에서 받은 그런 모든 것들을 자기를 위하여 사용하고 있는 자는 땅속에 이렇게 숨겨둔 것입니다. 그냥 자기와 함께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힘쓰고 애쓰고 믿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힘쓰고 애쓰고 그러는 것은 그걸로 장사하는 것이죠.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어떻든지 간에 반 달란트든지 한 달란트든지 그것을 남기겠지요. 여러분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나 혼자 예수 믿고 신앙생활 잘하면 되지. 혹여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나 혼자 천국 가면 되지. 그렇게 생각을 안 한다 할지라도 나는 믿음이 없어. 나는 믿음이 적어. 나도 잘 못 믿는데 내가 누구에게 예수님을 전해? 혹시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그 생각은 바로 한 달란트를 받고 땅속에 숨겨둔 자와 같은 생각입니다. 믿음이 적든지 부족하든지 자기 혼자 그런 지탱하기에도 없는 것 같은 믿음이든지 그 믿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힘쓰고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만큼, 자기가 받은 만큼 그것을 가지고 장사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받은 바 구원의 은혜를, 그 믿음을 전파하지 않는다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 내쫓으라는 주의 판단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정말 주님의 혼인잔치 아름다운 예복을 입고 참여한다는 것, 마지막 천국문에서 주님의 영광의 주님을 배웠고 주님과 함께 이렇게 영생 목락을 누린다는 것, 거기에 오늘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삶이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죄와 마귀와 세상을 이기며 살고 있는지, 온전히 회개하기 위하여 힘쓰고 애쓰며 생각하고 기도하며 은혜를 구하고 믿음을 구하며 살고 있는지, 그 자기가 받은 바 그 믿음을 전하기 위하여 힘쓰고 애쓰며 살고 있는지, 그것이 마지막 때에 주님으로부터 그런 칭찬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책망을 받을 수도 있는 근거가 될 것입니다.
어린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주님은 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혹여 여러분 주변에 있는 함께 일하는 동료든지 함께 사는 자들을 어리다고 혹여 속에서 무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때입니다. 그래서 온전히 주님께서 그들을 보낸 사람이라면 그들을 무시한다는 것은 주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게 붙여준 사람이라면 주님을 대하듯이 그들을 주의 사랑으로 대하여 복음을 전하고 구원의 은혜를 전하고 사랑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셔서 저는 마지막 천국 혼인잔치에서 아름다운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는, 그래서 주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